부산 경남의 하이라이트 일 등급 천사백 미터 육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역시 팔 번 히트의감 빠릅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고 안쪽에 사 번 서브캣이 이 위, 외곽에서는 십 번 킹 오브 글로리와 구 번 쏜살이 치고 나면서 삼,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팔 번 히트예감을 앞세우고 이 위권 접전 상황, 사 번 서부캣과 십 번 킹 오브 글로리, 안쪽에는 구 번 쏜살이 자리합니다. 이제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오 위권에는 삼 번 마하타이탄과 이 번 예스퍼펙트, 육 번 돌아온 포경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하위권 일 번 바베어리언과 오 번 대망의 길, 가장 뒤쪽으로 칠 번 에이스코리아 뒤쫓으면서 삼 코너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팔 번 히티의 감과 바깥쪽 사 번 서북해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팔 번, 사 번 안쪽에는 구 번 쏜살이 삼 위로, 십 번 킹오브 글로리는 바깥쪽 사 위로 달리면서 네 마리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벗어났습니다. 직선주로에 접어드는 시점, 팔 번 히티의 감과 바깥쪽 사 번 서북해, 안쪽에 구 번 쏜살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걸음을 내고 있는 팔 번 히티의 감, 바깥쪽 사 번 서북햇의 도전을 받고 있고 안쪽에서는 다시 구 번 쏜살이 치고 나면서 팔 번, 구 번 이제 쏜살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. 쏜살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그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예스퍼펙트, 삼 연승을 향해 달리는 이 번 예스퍼펙트 최은경 기수입니다. 이때 외곽에서 날아오는 오 번 대망의 길입니다. 이 번, 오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이 빠릅니다. 오 번, 이 번, 이 번, 오 번, 구 번. 안쪽에서 추입했던 예스퍼펙트와 바깥쪽에서 추입했던 대망의 길, 이 번, 오 번, 오 번, 이 번 두 마리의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구 번 쏜살이 마지막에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.